12월 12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죠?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다 외웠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 하나님의 날, 예배하는 날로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코로나로 많은 사람들이 아파요. 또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두려워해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막으실 수 있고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빨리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온전히 말씀에 집중하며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친구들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오늘 제목은요, 마리아와 요셉 이야기예요. 친구들 따라 한번 해볼까요? 마리아와 요셉 이야기.
요셉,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네요. 정말 기뻐요.
어?
얘들아, 쉿, 조용. 저 소녀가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야.
예수님의 엄마? 저렇게 어린데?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을 한 사이야.
아직 결혼하기 전이구나.
어?
어?
뭐지, 이 빛은?
마리아, 마리아.
당신은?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네? 처녀인 제가 아들을 낳는다고요?
아, 처녀에게 아들을 낳으라니 너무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어? 마리아!
마리아는 그렇게 순종하여 아이를 가지게 되지.
어떡해, 요셉은.
<laughs> 마리아가 임신을 하다니. 어? 뭐지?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마라.
네? 당신은 천사?
마리아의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 아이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야. 이 모든 일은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란다.
네, 주님. 주님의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순종하고 예수를 가진 채 결혼하게 되지.
요셉 마리아 대단해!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아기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렇다면 부모님이 있다는 얘긴데요. 우리 예수님의 부모님이 어떤 분인지 선생님이 퀴즈를 내려고 합니다. 한번 잘 보고 한번 아빠가 누군지 엄마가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오, 아빠 엄마가 너무 빨리 지나갔죠? 두 번째 단계. 아직 못 찾았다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단계 꼭 아빠의 엄마를 한번 보세요.
자, 예수님을 이 땅에 올 수 있도록 낳아주신 아빠는 요셉이고요. 엄마는 마리아예요. 마리아와 요셉은 한 동네에 살면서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그래서 이 둘은 서로 사랑하여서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어요. 이제 얼마 며칠 후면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한 상황에서 둘은 약혼이라는 약속을 한 상황이었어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이들은 결혼을 꿈꾸고 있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알려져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라고 이야기해요. 천사 가브리엘이 직접 마리아를 만나는 장면이 나오고 천사 가브리엘이 아빠인 요셉을 만나는 그런 이야기를 오늘 나눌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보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라고 이야기해요. 자, 엄마와 아빠가 사는 동네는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예요. 그리고 아빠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해요. 다윗은 왕이라고 했죠. 다윗 왕. 자, 다윗 왕의 후손인 요셉과 처녀 마리아가 약혼을 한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거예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까도 말했듯이 약혼을 한 상황이에요. 아직 결혼은 하지 않고 둘이 결혼을 약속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혼에 대해 너무나도 기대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실 귀한 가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부풀어 있는 믿음의 가정을 이룰 그런 아름다운 처녀와 총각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나타나요. 그리고 말을 해요. 사랑하는 자여, 네 마음이 평안하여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에게 넘쳐난다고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전해줍니다. 천사를 처음 만진 마리아는 너무나도 놀라요. 그런데 천사가 이런 말을 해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친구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리아는 아직 결혼한 상황이 아니에요. 혼자 여자의 몸으로 잉태를 해서 아기를 낳는데요. 친구들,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배웠듯이 아기를 낳으려면 엄마와 아빠가 결혼을 해서 사랑을 해서 낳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요, 결혼을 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기를 낳는데요.
너무나도 놀라운 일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너는 성령으로 아이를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남편과 사랑해서 낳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아이를 갖게 될 것이고 그 태어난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해 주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이 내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랄 거래요. 너무나도 이 놀라운 일에 마리아는 너무나도 당황했어요. 하지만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마리아는 그 말씀에 너무나도 당황스러웠지만 순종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곧바로 대답했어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많이 당황스럽고 여러 가지 생각할 때 머리가 복잡하지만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그냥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는 고백을 해요. 역시 최고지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들에 대해 기대감이 넘쳤어요. 정말 예수님의 어머니다운 그런 멋진 모습이었어요. 그 말씀대로 정말 배가 점점 점점 불러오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자라기 시작한 거죠. 예수님이 자라기 시작하자 소문이 예비 남편인 요셉에게도 들리게 돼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황에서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에 요셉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혼하지 않은 상황에서 아기를 가졌다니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 당시의 풍습은 처녀가 아기를 갖게 되면 사람들이 돌로 던져서 그 여인을 죽였어요. 요셉은 진심으로 마리아를 사랑했는데 그럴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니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요셉은 그래서 이것들을 소문내지 않고 조용히 그냥 헤어지려고만 생각했어요. 요셉은 너무나도 슬펐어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하면 마리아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마리아가 진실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런 상황들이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눈물에 눈물에 잠을 청하고 있던 요셉의 침상에 마리아에게도 나타났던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에게 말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해요. 응? 내가 마리아를 멀리한다는 것을 알았네? 깜짝 놀랐겠죠?
마리아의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거야. 어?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줘요. 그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을 그 뱃속에 잉태하고 있었던 거야. 와, 하나님이 이렇게 멋진 계획을 갖고 계셨구나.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 순간 당황했을 텐데도 그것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여요. 요셉은 정말로 신실한 사람이었고 요셉은 과묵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아주 멋진 사람이었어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에게 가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요. 그동안 오해했던 것, 그리고 조용히 끊으려고 했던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며 용서를 구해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 마리아를 기쁨으로 바라보며 우리 이 아이를 잘 키워보자는 마음으로 마리아를 데리고 약속했듯이 요셉이 데리고 갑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운데 자기들이 원했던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고 출산할 것들에 대해서 요셉과 마리아는 전혀 그것에 대한 거부감이 없이 아멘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이 예수님이 태어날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태어날 것들을 준비했어요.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거 하나 있어요. 성탄절 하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선물 받는 날, 맛있는 거 먹는 날, 즐겁게 노는 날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요. 요셉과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성탄절을 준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12월 26일 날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기뻐하면서 우리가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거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이 오심에 대해서 기뻐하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율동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 저 천국에서 너무나도 기뻐하실 거예요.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요셉과 마리아처럼 율동 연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할 것들을 기대함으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도 씩씩하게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내려오시었네. 낮고 낮은 말구유에 나신 예수님, 보좌 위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릴 위해 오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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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왕이신 주님 이 땅에 내려오시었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보좌 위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릴 위해 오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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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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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헌금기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과 마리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오심에 기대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드립니다. 귀한 곳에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현장 예배 잘 드렸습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올려드리는 말씀을 친구들 평일에도 한 번씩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에서 나눴듯이 26일 날 주일 헌금 특송 집에서 예수님 오심을 기뻐하면서 연습에 좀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 우리 친구들이 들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찬양으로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